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요기요의 헤더예요. 오늘도 여러분께 생생한 뉴욕 증시 마감 시황을 현지에서 새벽 배송해드리러 찾아왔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뉴욕 증시 상황은 별로 좋지 않은데요. 이제 어, 전날 연준의 어, 안도감을 주는 그런 발표에도 불구하고 네, 이날 이 십 년 국채금리 상승률이 또 십 년물 국채금리가 크게 상승하면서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해서 증시는 모두 하락했습니다. 숫자 먼저 살펴보시면요. 다우지수 영 점 사육 퍼센트 내렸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일 점 사팔 퍼센트 내렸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기술주 약세로 인해서 삼 점 공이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가장 이제 큰 폭의 하락을 했고요. 다우 같은 경우에는 이날 이제 은행주 상승으로 인해서 좀 상승을 하다가 결국에 장 마감에 모두 하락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네, 이제 이날 십 년물 국채금리가 구 basis point 오른 일 점 칠사 퍼센트 기록하면서 십사 개월 만에 최고치까지 오른 게 이제 증시의 가장 큰 부담으로 작용했는데요. 과연 어제 이제 연준이 시장에 안심을 주는 그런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국채금리는 계속 오르는 걸까요? 이거랑 관련해서 이제 마켓워치에서 좀 분석을 내놓은 기사가 있어서 그걸로 함께 같이 살펴보실게요. Fed is dovish, but bond yields are soaring. 연준은 비둘기파적이지만 국채금리는 치솟고 있다. 왜 그런 걸까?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 점 칠오 퍼센트대에서 막 이제 칠 점 오 퍼센트대까지 오르려고 하고 있다, 이런 제목이고요. 내용을 쭉 살펴보시면 자, 이제 전략가들이 뭐 연준의 그런 승리를 기뻐한 지 하루밖에 되지 않았는데 채권 국채 금리는 국, 미국의 국채 금리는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십 년물 국채 금리는 한때 일 점 칠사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일월 이십이, 일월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랐고요. 이뿐 아니라 이제 뭐 삼십 년 국채 금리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오 퍼센트대로 오르면서 이천십구 년 중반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제 국채 가격과 국채 금리 가격 반대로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은 도대체 왜 국채 시장에서 계속되는 이런 변동성이 있는 걸까, 이거를 이유를 알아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그 전략가들이 나름 본인들이 생각한 이유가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이유 같은 경우에는 그 average inflation targeting, 그러니까 평균 물가 목표제, 이게 이유라고 해요. 자, 보시면 이제 이제 회의가 끝난 후에 사실상 시장 참가자들은 파월 의장의 이런 비둘기파적인 메시지가 어, 국, 장기 국채금리를 끌어들이는, 끌어올리는 원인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제 기자회견에서 파월 의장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이제 연준은 새로운 이런 프레임워크인 음, 평균 물가 목표 요거를 고수할 것이다. 이렇게 또 강조를 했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물가가 이 퍼센트 위로, 이 퍼센트 위로 올라가는 것을 사실상 용인할 것이다. 이렇게 overshooting하는 것을 용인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이제 이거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 존 행콕 이 전략가, 존 행콕 인베스트먼트의 매튜 미스킨 전략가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이 The New Inflation Framework, 새로운 물가 체제는 이제 수익률 곡선을 더 steep하게, 더 steepening을 이끌게, 이끌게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시장은 지금 엇갈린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엇갈린 메시지를 보내고 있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물가 연동 국채를 보유한 투자자들 사이에 인플레이션 어, 기대를 나타내는 어, 여기 보시면 이 break even rates, 비이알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장기적인 물가 압력을 지금 나타내지는 않고 있다고 합니다. 에곤 에셋 매니지먼트의 프랑크 뭐 리빈스키 전략가는 뭐라고 말을 했냐면 현재 시장은 그 일시적인 그 물가를 반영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또 판단을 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credibility, 이제 신용성이라는 단어인데 연준의 신용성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뭘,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연준이 음, 오랜 시간 동안 부양적인 조치를 취하겠다고 말을, 하, 말을 했지만 요 약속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물가를 둘러싼 불확실성을 고려하고 그리고 이제 경제가 완전히 재오픈이 되고 또 부양책이 이제 모든 가계들의 주머니로 다 들어갈 것을 고려할 때 내년 이맘때쯤 연준이 똑같은 정책을 유지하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지금 불안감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 나온다면 어쩔 수 없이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또 그런 더 많은 행동에 나서야 되지 않는가 이런 우려감이 나오고 있다고 해요. 이제 미스킨 이 전략가가 또 뭐라고 말을 했냐면 지금 너무 이 사이클이 빠, 너무 크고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이러면서 지금 많은 것들이 왜곡되고 있다. 해서 연준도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고요. 일부에서는 또 이게 또 미국의 이유가 아니라 일본 이제 Bank of Japan 일본은행 때문이다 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다고 해요. 이제 미스킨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자, Global Central Banks came out overnight with a more hawkish stance. 그러니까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중앙은행이 간밤 더 매파적인 기조를 나타냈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니케이 신문이 뭐라고 보도를 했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비오제이가 십 년물 국채금리 변동 이 허용 범위를 기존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로 확장을 확대할 것이다. 뭐 요런 또 보도가 나왔기 때문이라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보도가 나온 직후에는 이제 일 년에 일본의 십 년 만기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어, 영 점 일이이이 퍼센트까지 또 끌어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중에는 저점이 네, 이제 영 점 영영팔오 퍼센트였다고 하고요. 그래서 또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이런 비오제이 이슈도 혹시 미국의 국채 금리를 끌어올리게 하는 이유가 된 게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그럼 이 밖의 소식들 전해드릴게요. 먼저 이날 영국 중앙은행 이제 비오이가 기준금리와 또 이 양적 완화 정책을 동결한다고 발표, 발표했고요. 하반기 경제에 대해서 강할 것이라고 또 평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날 원자재 가격 중에서 국제유가가 칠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는데요. 이제 미국과 러시아 간 뭐 이런 긴장이 확대되면서 더블유티아이, 브렌트유 모두 칠 퍼센트 넘는 급락세를 나타냈고요. 이날 발표된 미국의 경제지표들은 엇갈린 모습 나타냈습니다. 삼월 필라델피아 연은 지수는 오십일 점 팔을 기록하면서 이제 월가 예상을 크게 상회했는데요. 이십이일을 큰 폭으로 상회했지만 또 이제 많은 관심이 쏠려있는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칠십칠만 명, 월가 예상보다 많게 나오면서 좀 실망스럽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또 이제, 어, 라가르드 어, 이씨비 총재가 인플레 일시적 변화에 반응하지 않을 것 이렇게 발언하면서 최근에 이제 또 연준과도 비슷한 의견을 냈고요. 또, 어, 구-, 이제 뉴욕 멜론은행이 암호화폐 스타트업에 투자한다고 밝히면서 최근 이 비트코인 시장에 계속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개별 종목으로 가보면요. 이날 부진했던 장 속에서도 은행주들이 장 초반에 큰 폭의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좀 이런 상승세가 좁아지는 모습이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 점 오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프트, 어제도 바로 전해드린 종목이죠. 지난주 승객이 팬데믹 이후 주간 단위 최다를 기록했다고 밝히면서 어제 그래도 상승이 너무 커서 그런지 이날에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에 그쳤고요. 장중에는 또 더 올랐었는데 후반 들어갈수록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서 상승폭이 줄었고요. 에이엠씨 같은 경우에는 영화관의 구십팔 퍼센트를 다시 개관한다라고 밝히면서 이런 부진한 장 속에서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는 진짜로 다시, 어, 여는 그 경제 재오픈을 하는 그런 곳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술주는 오늘도 부진했는데요. 테슬라 칠 퍼센트 가까이 내렸고, 애플도 뭐 삼 점 삼구 퍼센트 내렸고요. 아마존 삼 점 사사 퍼센트, 넷플릭스 삼 점 칠오 퍼센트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증시 전문가들 어떻게 평가했는지 씨엔비씨 마감 기사 통해서 살펴보실게요.
네, 파이퍼 샌들러스의 크레이그 존슨 전략가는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Risk of rates rising too fast remains a key concern. 이제 국채금리가 너무 빠르게 오르는 것이 가장 핵심 우려 사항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난 몇 주간의 매수 압력은 어, 동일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성장주들이 계속해서 이제 더 높은 금리에 대한 우려감으로 뒤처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발언 또 하나 살펴보시면요. 이 제가 소개해드린 기사랑 비슷한 내용인데 밀러 타박의 맷 말리 수석 전략가는 이제 연준이 지금 물가 우려에도 불구하고 음, 장기 이제 금리가 더 오르는 것을 용인하겠다고 말한 것은 사실상 이제 인플레이션이 어, 뜨겁게 되도록 이제 허용을 하겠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최근에 이제 미국의 십 년물 국채 금리 그리고 인플레이션 시장의 가장 큰 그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렸고요. 어, 저희 옆집 고양이 뒤통수 보이시나요? 네, 문 열어놓으면은 자기 마음대로 들고 와, 들어와가지고 놀고 가고 그럽니다. 네, 어쨌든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렸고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내일 만나요.